12월 5일 새벽 예배 말씀 나누겠습니다. 본문은 누가복음 11장 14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1장 14절부터 20절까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 무리들이 놀랍게 여겼으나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아멘. 네, 새해 첫 번째 새벽 예배로 여러분들 만나게 되어서 대단히 반갑고 또 기쁩니다. 2021년 한 해에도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또 주님과 깊이 기도로 교통하시는 가운데 주님이 예배하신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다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새벽 예배는 매일 만나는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기 위해 드리는 예배입니다. 말씀을 먼저 묵상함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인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친밀한 사랑의 교제를 이루기 위함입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영적 실제를 자각하는 장치다 그랬습니다. 보이지 않는 영적 실제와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 세계의 이 실제를 연결하는 통로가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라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하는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 우리가 최근에 보았습니다. 믿음은 곧 영적 세계 믿음을 통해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그 활동, 일하심을 우리가 감지할 수 있고 하나님이 바라시고 소원하시는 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됩니다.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과 깊이 대화를 나누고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2021년 기도가 한층 깊어지고 기도의 영이 부흥이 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라며 소명교회 성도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리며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예수님의 이적적 권능에 대한 유대인들의 반응에 대한 반응의 일부입니다. 그 반응의 첫째는 <clears throat> 그 반응은 이제 이어지는 성경에서 세 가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 첫째는 예수의 권위와 권능의 근원을 의심하고 예수를 <clears throat> 대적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15절 말씀이죠. 15절에 나와 있죠. 둘째는 예수를 시험하려고 계속해서 또 다른 표적을 구하는 그런 자들입니다. 16절입니다. 셋째는 예수께서 대적들을 말씀으로 일축하시는 그 광경을 보고 예수님을 찬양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27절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던 사람이 말을 하는 그 광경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놀라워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은 말하기를 귀신의 왕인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라고 하였습니다. 바알세불은 이방민족인 에글론 사람들이 숭배하던 바알세붑을 가르치는 말입니다. 예수님더러 귀신의 대장이라니까 <clears throat> 대장이기 때문에 귀신을 쫓아낼 수 있다라고 말을 하니까 이것은 예수님을 귀신의 대장이라 말하는 모함하는 말이 되는 것이죠. 요즘 사회적으로 가짜뉴스가 많은 문제가 되고 있는데 바로 가짜뉴스입니다. 그리고 또 몇 사람은 예수님을 시험하여 또 다른 표적을 구하였다 합니다. 방금 말 못하던 사람이 귀신이 쫓겨나고 말을 하는 이 놀라운 광경을 바라보면서 또다시 다른 표적을 구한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예수님이 행하신 이 모든 일들을 믿지 않는다는 말이죠. 신뢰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그 모든 말씀에 대해서 거절하는 그런 행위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생각을 말하지 않는 상태에서 그들의 속마음을 아시고 절대로 그럴 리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 근거로 두 가지를 드십니다. 첫째는 <clears throat> 예수님의 반론의 근거 첫째는 바알세불의 힘으로 귀신을 쫓아냈다고 하면 귀신이 자기들끼리 싸웠다라는 얘기인데 그러면 스스로 멸망하는 거 아니냐, 그게 말이 되느냐. 그를 자기 편끼리 그렇게 자중지란이 일어나서 서로 소멸시키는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둘째로 들은 근거는 다른 종교 지도자들이 귀신을 쫓는 일이 그 시대에는 더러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바알세불의 힘으로 쫓아냈다면 그 사람들은 누구의 힘으로 쫓아내는 거냐? 마찬가지 아니냐? 그들이 재판관이 될 것이다. 그들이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귀신의 힘으로 쫓아냈다라고 말하는 격이 되는데 그들은 절대로 그렇게 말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어서 주님이 귀신을 축출하는 일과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서로 연관짓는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곧 주님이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는 게 말이 안 되고 실제로는 하나님의 힘으로 쫓아내는 것인데, 만약 하나님의 힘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라면 이미 이 나라에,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실제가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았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예수님이 사역하신 그 당시에 이 땅에 이미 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공간 개념으로 쓰는 말이 아닙니다. 하늘 저 멀리, 저 멀리 깊은 어떤 하늘, 어떤 공간, 거기에 <coughs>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입니다. 앞에서 살펴본 주기도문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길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죽어서 천당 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지금 하나님의 그 다스림 아래서 우리가 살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놀라운 변화가 발생합니다. 귀신이 쫓겨나가고 질병이 치유되고 못된 습관이 고쳐지고 병이 치유됩니다. 삶의 목표와 태도가 달라집니다. 가치관이 바뀝니다. 그런 변화가 나타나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신 곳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이 땅에 임했습니다. 올 한 해 삶이 온전히 하나님 나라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생각, 내 판단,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깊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이루시고 우리의 고통과 질곡 속에서 주님의 은혜가 우리 삶 속에 나타나게 하시고 주님의 인도하심대로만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더욱 기도에 힘쓰시는 가운데 기도의 응답이 풍성하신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